언니는 내가 하는 거
눈이 엄청 오네.
뒤에 차 오자.
와.
뒤에 차.
오늘 차, 일로 와, 아빠한테 붙어야지. 일로 와, 아빠한테 붙어.
아, 뒤에 차 오잖아.
아니, 아니, 일로 와. 오늘 같은 날은 차 가져가면 큰일 난다.
맞아, 미끄러져.
일로 와. 붙어. 아빠한테 붙어. 응.
<laughs>
이게 알아서 붙어줘야 돼. 그래야지.
아, 나 모자 있잖아. 모자는 원래 맞아도 돼.
응?
비 아니니까 탈모 안 나. <laughs>
이제.
나
아빠한테 붙으라니까?
오늘 진짜 최악의 날이야.
예.
왜냐면 수액을 맞거든.
응. 여기 할아버지가 빵이랑 물이랑 그냥 주시니까
더
좋다.
아빠 몰랐어? 할아버지 원래 공짜로 주셔.
그래? 알고 있지. 내가.
응. 눈이 없어지고 있어. 바닥에는 눈이 없어지고 있어. 아니, 어떻게 눈이 이렇게 두꺼우면은 왜 이렇게 내 신발 안쪽까지 눈이 들어갈 수가 있지? 아.
이걸 오라고. 아빠 붙으라니까?
<laughs> 아빠, 이런 거는 원래 눈을 맞아야 되는 거야.
눈 맞지 마.
눈 맞고, 어? 눈에 누워보고. 그래야지 눈이랑 친해지는 거야. <coughs>
빨리 가자.
응? 아우.
눈 맞으면 감기 걸려, 너.
아니.
안 돼. 어, 대박.
너무 많이 와. 근데 거의 다 도착했다.
어?
거의 다 도착했다. 거의 다 도착했다.
어. <clears throat> 어.
너무 많이 온다.
오늘 차 가지고 온 사람들 난리 났겠는데?
맞아.
그지?
오늘 한 명쯤이라도 차 타가 미끄러워서 사고 났을 것 같아. 노래가 왜 이래?
어. 다 왔다, 거의.
응, 시원해. 알았어.
가자.
그래, 들어가자.
좋아?
너무, 아니, 좋겠어. 그냥 미소만 지은 거야.
응?
그냥 미소만 지은 거야.
올라갑시다. 139.6이네.
너 살기 말전이야.
140이네. 자, 이제 수액 맞으러 들어갑시다. 여긴가?
선생님이 안 알려주셔.
응?
수액이 끝나려면 4시 있어야 돼, 딱
3시까지만 맞으라고 하던데, 선생님이.
그래.
3시간만 맞으면 된대. 응?
이거 진짜 지옥이야.
이제 스타트. 3시간 동안.
이게 폐렴이 진짜 아픈 게 아니라 힘들구나.
나오려면 어쩔 수 없지. 입원하는 것보단 낫지. 입원 안 하는 게 어디야. 원래 입원해야 되는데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괜찮아.
우리 집에 안 했어.
그리고 무리하면 안 된대잖아. 무슨 여행 카페야.
아빠 발목.
어?
근데 얘 노란색이 너무 통통해. 지금 약이 있는 거. 너무 통통해. 이게 시간 많이 지나면 홀쭉해지겠지.
배 안 고파?
이거 봐야 돼. 근데 여기서 우유를 먹으면 안 돼.
우유? 어.
우유를 먹으면 이 약 들어간 거 있잖아. 그 효과가 안 된대.
우유를 먹을 일이 없지.
근데 우리 그때 나 어제 우유 먹었잖아.
수액 맞을 때만 우유 안 먹으면 되지.
그런가?
응.
기침 너무 심해. 아빠, 나 핸드폰 좀. 심심해.
응. 충전시켜야지. 충전할 데 있나?
아빠 이거 수액 해본 적 있어?
수액?
응.
기억도 안 나지. 아빠는 아픈 기억이 별로 없다.
핸드폰.
응?
내 거 핸드폰.
핸드폰?
응. 충전할 데가 없나?
아니, 14%일 수가 있어.
야, 야.
진짜 안 올라가. 이게 안 올라가. 됐다.
응.
어, 됐어. 에이.
충전되게 놔두지. 10분만.
싫어. 심심해. 나 심심한 거 싫어.
충전기 가져오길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응. 우와.
네. 뭐 이상 있는 건 아니죠?
아, 예, 아니.
그냥
포도당을 좀 더 섞자고 하시죠.
아, 뭘요?
포도당 수액이 섞인 거거든요.
포도당을.
이거는 생리식염수만 있는 거고.
아, 포도당을 좀 더 넣었다고요? 이거는 몇 시간 맞는 거예요?
이것도 3시간.
지금부터 3시간이에요?
네, 근데 얼마 안 들어가서.
예.
네. 팔 아프거나 하진 않으셨죠?
예.
네.
다시 더 많아졌어.
어?
더 많아졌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많아졌어.
아니, 아까 그 맞은 거는 그럼 뭔데? 다시 처음부터 3시간이야? 아휴.
여기 몇 시간 있어야 돼? 3시간 있어야 돼.
이거 누구야? 누구냐고? 아니, 지금 얘 누구냐고?
이 사람?
응.
다니엘.
어?
다니엘 아니야?
다니엘? 아, 누군지 몰라?
몰라. 다니엘 같은데?
<laughs> 아니, 누군지 모르고 붙인 거야, 그렇게?
아니, 내 친구가 줬어.
아, 친구가 붙여준 거야?
아니, 친구가 깎아줘서 내가 핸드폰으로 그냥 했는데.
그래? 누군지 모르는구나.
아, 다니엘 같아. 응. 얘가 한쪽 어?
그룹 이름이 뭔데? 아이돌 아니야?
뉴진스.
어?
뉴진스.
뉴진스? 어, 뉴진스의 누구라고?
다니엘 아니야?
다니엘? <laughs> 아빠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다니엘 같으면서 다니엘 같지가 않아.
다니엘 같아?
다니엘 같으면서 다니엘 같지가 않아.
뉴진스 다니엘?
아, 모르겠어.
아니, 얼굴은 아는데 이름 모르니까 아빠 노래만 좋으면 됐지 뭐.
아, 진짜 너무 너무 짧아. 어. <clears throat>
전기장판이야, 전기장판.
좀 앉아 있을까?
전기장판이잖아.
좀 앉아 있을까?
좀 앉아, 그러면. 일어날래?
맨날 귀찮아.
응.
아, 힘들어.
근데 한숨 자지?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어제 잘 잤어?
자는데, 잤는데 눈을 되게 뜨거워서 빨리 깰 것 같아.
어제 많이 잤어? 등이 뜨거워서?
전기장판이 너무
너무 뜨거워서 문제네.
뜨거워서 잘 못 자겠어.
한참 멀었어. 그냥 자.
전기장판 때문에. 아, 나 지금 엉덩이 너무 뜨거워 지금.
꺼달라 그럴까? 그럼 잘 거야?
눈만 감고 있지.
잘 생각이 없구나. 어제 푹 잘 잤나 보네. 잠도 안 오는데 뭘 억지로 자.
아니, 나 지금 엉덩이 너무 뜨거워. 일어나고 싶어 지금.
뜨거운 게 낫다니까?
아, 싫어.
별로 안 뜨거운데?
아, 등 대면 뜨거워.
봐봐.
나 얼마나 지금 고통스러운 줄 알아? 내가 이거 눌러 버튼?
응?
버튼 눌러?
눌러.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1.
이제 좀 누워봐, 어서.
아니, 손 낫네.
어?
손 낫네.
그럼 나? 그럼 잘 거야?
눈만 감고 있지 뭐.
줄긴 하네. 그래도.
드디어 끝났다.
빨리 끝났네.
<laughs> 빨리 끝났네. 아.
갑시다.
오.
갑시다.
맞아, 갑시다. 3시에 다 끝났어. 3시래. 2시에 다 끝났어.
아, 씨, 이거 눈 엄청 와.
눈비야, 눈비. 눈비야, 눈비.
눈이 다 녹았어.
이렇게 많이 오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아이고, 이렇게 오랜만에 본다고?
땅 봐봐. 땅이 녹기 시작했어.
난 많이 봤는데.
김밥 사가지고 가자. 헤이라, 김밥.
김밥? 김밥이 어디서 파는데?
거기 좀만 걸어가면 김밥 파는 데 있어. 아, 두 줄만 사가지고 가자.
어?
두 줄만 사가지고 가자.
우리 집이랑 가까워?
가까워. 가자.
뭘 사러 가자고?
응?
뭘 사러 가자고?
김밥.
어?
김밥, 김밥.
김밥을 사자고?
어.
그래.